안녕하세요. 전 사이테고요. 전 영국 남자. 오늘 해볼 게임 볼굴리기입니다. The Game of 시. 자, 어우 뭐야. 근데 이게 쉽다는 분들도 있고 어렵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려운데? 잠깐만. 얘 왜 일직선으로 안 가? 아니야. 해봐. 가만히 있어. 뭐해, 왜? 그렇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오케이. 방법 알았다. 아, 이렇게 하는. 뛰어! <laughs> 야, 이걸 보여줘? <laughs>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이런 게임. 별거 없네? 아, 무슨 느낌인지 난 앞으로 밀고 있는데 왜 이럴까? 자. 아, 진짜 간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아, 님들 진짜 하는 법 알았음. 오케이. 아, shift 같이 누르면서 이걸 진작 얘기해줬어야지. 봐봐. 벌써 다르잖아. 봤지? 봤지? 어? 어? 벌써 다르잖아.
딱딱한 것을 양의 손으로 쎄 따듬는 개의 이문.
자, 야! 누구야, 부검해. 저 집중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진짜 이번 건 회방 때문에 놓쳤다. 아니, 게임 쉬워. 게임 쉬운 게임. 아니, 나 앞으로 굴리고. 봤지? 진짜 간다. 됐다, 됐다, 됐다. 감 잡. 보셨죠? 아무리 잘 돼도 항상 겸손함을.
쉬운 겜이라 하시는데 그냥 신겜 같아요.
자, 여러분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아무리 내가 잘 되고 있어도 겸손함을 유지해라. 이거 보세요. 방금 제가 잘 올라가다가 잠깐 여유 부렸더니 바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잘 돼본 적이 없는데요.
방금 70%까지 올라간 거 못 봤.
깨지 마.
자, 키보드에서 손을 빼지 말란 뜻입니다. 다 조용히 안 해. 미안해요. 다 조용히. 잠깐만, 저기 걸렸다. 걸렸다. 이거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이거.
이게 그래서 마라톤 게임인 거죠?
자, 아닙니다. 공굴리기 게임입니다. 아, 이게 쉬프트가 한 번씩 씹히네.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알았어. 그지? 다르죠? 진짜 다르다. 근데 이제 진짜 안 내려가. 봤지? 봤지? 보이지? 지금 평소랑 다른 거 보이지? 그렇지. 컨트롤 다른 거 보이? 야! 이거 봐. 이번에 깨라잖아. 이번에 깨라잖아. 아, 점프가 있었네. 아, 진짜 쉬워.
30분째 인트로 중.
여러분들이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는데 제가 게임을 이렇게 못하지 잘했어.
캐릭터가 점점 졌는데요?
자, <laughs> 캐릭터 뽀송뽀송합니다. 졌지 않았어요. 탄력 받았다. 탄력 받았다.
이 새끼 탄력 보소.
자, 다르다. 지금 일직선으로 가는 거 보이지? 다른 거 보이? 이쯤에서부터 급격하게 꺾인다니까? 이거 봐봐. 나 일직선으로 가는데 갑자기 얘 혼자 일로 가잖아.
휘었네. 흐흐.
자, 공의 궤도가 휘었단 소리죠. 자, 그렇지. 보이죠? 야, 여기는 어떻게 가라고 만들어? 저기? 저기로 가라고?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진짜 다르죠? 진짜 다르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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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르죠? 봤죠?
웃음 참개라더니 다 웃고 소변 참개인가?
자, 이렇게 악의적으로 훼방 놓으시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제 게임 실력이 이렇게 부럽고 그러셔도 훼방 막 이렇게 놓고 그러시면 안 돼. 제발 안 돼. 아, 제발. 뛰어봐, 뛰어봐. 그렇지. 아, 머리야. 아.
간다 간다 슝 간다.
자, 여러분들 그렇게 남의 아픔을 희화화하지 마세요.
남의 아픔이 으하하.
기승전결에서 승은 언제 나오나요?
자, 방금 결까지 갔던 거 못 보셨? 집중을 안 하고 있어서 계속 이게 떨어지네. 집중하니까 이렇게 스무스하잖아. 이거 이렇게도 가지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아까 원숭이 맨키로 공 위에서 발 굴리자고 하신 분 실험해드렸습니다. 봤지? 경험 쌓여서 함부로 안 죽는 거 딱 보이죠?
가장 많이 본 장면.
자, 다 조용히 하세요. 제가 마음이 이렇게 항상 좋은 마음을 갖고 살려고 안타깝지만 이렇게 남을 욕하고 이런 사람을 봐도 조용히 하세요. 하지 마요. 안 돼요. 싫어요.
마라톤 게임 시작인가요?
자, 하나 고백할게요. 1시간이면 깰 줄 알았습니다.
이 정도 시간이면 캐릭터 팬티 갈아입어야 한다.
나 내가 지금 급해서 그래. 천천히 하면은 이번 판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뭐 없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얘 뭐 어디 가는 건데? 그럼 가봐. 화장실 가는 거야? 아 진짜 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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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그렇지 그렇지. 오해하겠다 여러분들. 이 게임이 재밌고 오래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쟤 왜 일부러 떨어뜨리냐 이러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저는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저는 하루빨리 이 게임을 깨고 싶. 여기까지 이제 쉽다. 여기까지 이제 왔어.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아, 왜? 뭐가 싫은데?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넣어놔도 되는 거야? 진짜 왔다. 하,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저게 뭐야? 이게 뭐지? 자, 해봐, 해봐, 해봐. 어. 아, 오케이. 제자리에서 조금씩 이렇게. 아, 참, 그렇지. 제발.
잠깐만. 아, 너무 아프다. 아. 네가 잠깐 이렇게 해줘. 그렇지. 네가 잠깐 이렇게 해줘. 그렇지. 봤어?
허리 힘 봐라 드드.
자, 그쵸. 허리 힘이 좋죠. 이 사람이 무거운 돌을 이렇게 막아봐, 막아봐, 막아봐. 막아주지. 어? 아니야. 한번 막힐 거잖아. 그렇지. 아, 자, 좋아, 좋아. 잠깐만. 아, 머리가 너무 아픈데 이거? 큰일 났네. 집중을 엄청 하는구나 이 게임.
유하 크크.
경고했다. 내가 라트라고 했어. 경고했어. 우리가 이렇게 돌을 굴리면서 가져왔던 인내심, 결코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의 선함, 그런 것들을 마음의 양식의 선물로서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알찬. 좀. 아니, 전혀 화나지 않았어. 아, 가만히 있어봐. 너 왜 그렇게 성급한데? 지금이야. 지금까지 괜찮잖아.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그죠, 님들? 다 왔죠?
나 사이테 마루 바다인데 지금 썩기 직전이다.
자, 세! 에바자. 그렇지. 좋아, 좋아. 아, 난 만족해. 난 만족해. 난 여기서 멈춘 걸 너무 어차피 왔어야 됐어. 막아줘. 자, 재밌었습니다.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파래사.
태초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유에타.